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도 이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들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야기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현물 이티에프가 첫날에 거래가 되고 나서 그때 가장 많은 거래액을 기록을 했고, 이후에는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이다가 요 구간부터 다시 반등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액 자체가 뭐 전체적으로 들쭉날쭉 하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상승 추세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거래액이 첫날 거래액 이후로는 가장 많은 규모의 거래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이십억 달러라는 아주 큰 규모의 기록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치로는요, 이티에프 중에서 상위 탑 텐에 가볍게 들어가는 수치이고, 그리고 주식 중에서도 이십 위권 안에 들 정도로 상당히 많은 물량으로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모든 자산들 중에서 어떤 입지를 잡아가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전반적으로 최상위권에 있는 이티에프들, 그러니까 블랙락과 피델리티를 중심으로 거래량과 거래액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밑으로 아크라든지 비트와이즈 요런 정도가 순위에 올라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반에크 이티에프의 거래량이 어, 급격히 증가를 했습니다. 지금 일일 거래량이 평소 대비 무려 열네 배 증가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어떤 한 명의 기관 투자자에게서 발생한 것이 아닌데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뭐 레딧이나 틱톡 인플루언서가 이 반에크를 추천한 것이 아닌가, 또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스팟성으로 어, 경쟁 구도들이 더 많이 형성이 됐을 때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전반적으로 다 활성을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향후에 몇 년이 지났을 때는 아마 몇 개 정도, 지금 최상위권에 있는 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살아남지 않을까, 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락의 이티에프가 가장 선두를 달리고 있고, 사실 피델리티와 더불어서 압도적인 투탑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랙락이 확연하게 우위에 있는 모습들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새로운 광고를 또 재개했습니다. 이렇게 광고를 재개한다라고 하는 거는 유동성의 이 왕이라고 하는 현재 이 타이틀을 빼앗기지 않고 더 많은 광고를 통해서 유입 효과를 지속적으로 누리려고 하는 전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블랙락이 가지고 가려고 하는 전략이 지금 잠깐 스팟성으로 이렇게 물량을 넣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히트 상품으로서 정말 현재 뭐 아이브이브이나 브이오, 큐큐큐 같은 그런 최고로 인기 좋은 그런 히트 상품으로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가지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를 통해서 시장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고래들의 매집 현황을 보시면은 가장 큰 규모의 고래가 계속해서 아주 강하게 매집을 하다가 지금부터는 약간씩 이 매집량을 줄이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백 개에서 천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 고래가 가장 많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많이 이제 시장에 물량을 내놨다가 지금은 조금은 진정이 된 모습들입니다. 네, 반면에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집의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 백 개에서 천 개 고래들은 강력하게 매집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천 개에서 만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 이 고래들은 최근 이틀간은 오히려 물량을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에 십오 점 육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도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이 고래들이 매도 움직임을 계속해서 이어간다면은 어, 가격은 단기적으로 조정을 계속해서 겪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만약에 이거를 신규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서 손바뀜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어떤 관문이 되는 거겠죠. 네, 그러면 매집의 움직임을 삼십 일 동안의 현황으로 살펴보면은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지금 매집이 일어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지금 이거는 고래들의 어떤 움직임들인데요. 지금 신규 유통 물량의 무려 네 배에 달하는 물량들이 더 수요로 지금 계속해서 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 대비로는 수요가 월등하게 많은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반감기를 기점으로 했을 때는 어, 더 많이 격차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기관들이 주로 거래하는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잔고도 계속해서 지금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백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현 시점에서는 대략 삼십구만 이천 개밖에 보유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특히 급격하게 줄어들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더불어서 계속해서 이 기관의 물량들이 코인베이스를 거쳐서 나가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코인베이스는 이 custody 서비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코인베이스 프라임 커스터디라는 게 있는데 이 서비스에서 관리되는 이 비트코인은 별도입니다. 현재 그 물량들은 백육십만 개 정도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고 일반인들에게는 그 현황들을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custody 물량에는 블랙락이라든지 이런 기관들이 지금 코인베이스를 수탁 서비스 업체로 지정한 그 기관들의 물량을 이 담고 있는 거죠. 네, 비트코인이 최근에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어떤 대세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그 가장 중요한 관문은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네, long-term holder들의 엠브이알브이 지표를 살펴봤을 때 지금 가장 중요한 구간이 여기입니다. 이 점 이라고 하는 요 구간을 이제 터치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도달하지 않았죠. 그리고 과거의 패턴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좀 하향 이탈했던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은 사실 좀 여기 코로나 시즌도 있었고 지금 현 시점과 비교하면은 이 반감기 기점과 대비해서 좀 먼 거리에 있습니다. 근데 요 구간은 좀 가까운 거리에 있죠. 왜냐하면 여기서 한번 조정을 받고 나서 가격이 상승을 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구간을 터치하고 급속도로 다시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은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게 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현 시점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 시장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뜨거운 어떤 화두가 되진 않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승인이 될까 말까 하던 그 시점에서는 이 대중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소셜 볼륨이 이렇게 많이 높아졌었죠. 근데 지금은 보시면은 그때와 대비하면은 훨씬 더 낮은 단계에서 지금 social dominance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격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고래들을 중심으로 해서 고래들이 가격을 상승을 시켰다는 건데, 그런데 이런 움직임들은 오히려 장기적으로 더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과열 양상을 보이고 포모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상승이 이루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더 많은 조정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미 손바뀜을 통해서 이 매수를 할 수 있는 집단들이 다 한계가 이제 생겨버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살 사람들은 이미 다 샀다라고 하면은 가격을 더 이상 상승시켜 줄 만한 어떤 요인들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 기관들이 먼저 가격을 올려놓고 이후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올릴 때 개인들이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포모에 의해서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 때 손바뀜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상승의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가격의 어떤 상승 흐름들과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의 어떤 움직임들을 같이 지켜보시면 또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 동안에 유에스디티의 시총이 줄어들다가, 즉 유에스디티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많이 매집한 거죠. 미국 투자자들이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요 구간부터는 유에스디티가 상승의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자산을 매입할 수 있는 어떤 유동적인 자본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향후에 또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면은 이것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는데 또 사용이 되고 이런 사이클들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건 다른 장표에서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는 유에스디씨와 유에스디티가 계속해서 많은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위해서 팔려나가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죠. 그런데 일시적으로 유에스디티가 더 오히려 매입이 되고, 이때 이제 고래들, 여기는 dolphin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돌고래들이 이 비트코인으로 차익을 실현을 하니까 오히려 이게 늘어나고 있죠. 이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찬가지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유에스디씨가 비트코인을 사는데 활용이 되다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시점과 동일한 시점부터는 유에스디티를 다시 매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지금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다시 이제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가 상승을 했다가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까요? 네, 상승 랠리를 다시 이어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을 활용해서 다시 비트코인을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어떤 움직임들을 통해서도 이 시장의 움직임들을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뉴스들 몇 가지 확인을 하고 비트코인 가격 전망 간단하게만 오늘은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마이클 세일러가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어, 비트코인을 언제 매각할 계획이냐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요. 어떻게 이야기했느냐? 나는 영원히 비트코인을 구매할 것이다. 역시 마이클 세일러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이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시점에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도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매도를 하고 나서 이게 다시 더 오르면 어떡하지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시 들어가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 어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자산이 아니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최고점에 오려면은 아직까지도 멀고도 멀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비트코인이 조금 올랐다고 매도를 하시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조정 구간에서 계속해서 모아나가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상승분을 모두 다 소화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타이밍을 잡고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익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미 없는 번거로운 과정들을 어, 감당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비트코인을 모아나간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걸 보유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의 이 퍼센트 market depth가 작년 시월 이후로는 지금 가장 많은 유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상승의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이 퍼센트 depth는 거래소 내 전체 주문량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으로 매수하려는 주문 이 퍼센트, 가장 낮은 가격 이 퍼센트, 요 구간들을 가지고서 집계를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유동성을 의미를 하는데 지금 현재 거래소에서 어떤 유동적인 자금들이 지금 풍부하게 존재하고 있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네, 그러면 추가적으로 뉴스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지금 정치권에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을 포섭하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기사에서 국민의힘이 가상자산 과세를 갖다가 이 년 유예하는 걸 추가로 추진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총선 공약인데 뭐 이게 뭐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것들에 대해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일단 알고 있다는 부분들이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추진이 되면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겠죠. 그리고 국민의힘이 또 주장을 한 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투자가 우리나라에서 막혀 있는데 이것도 허용을 추진하겠다라고 한 거죠. 그랬더니 민주당에서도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라고 지금 의견을 낸 겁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 공제 한도 자체를 이백오십에서 오천만 원으로 상향하겠다, 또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하는 가상자산 총선 공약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치권이 총선을 앞두고 얼마나 많이 우리 투자자들을 어, 유혹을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얼마나 잘 지켜지는지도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이죠. 로버트 기요사키가 비트코인이 유월까지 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로는 한 일억 삼천만 원이 조금 넘는 정도의 금액이죠. 그래서 큰 상승을 예측을 하면서 오비티씨를 또 추가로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보다 금은 비트코인을 본인은 더 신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연준은 지금 할 수 있는 정책이 계속해서 유동성을 줄였다, 풀었다 하는 정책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의 어떤 경제 구조상 계속해서 달러를 무한 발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언급을 하면서 결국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의 어떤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금과 비트코인 같은 것에 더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향후에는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많은 우월한 어떤 입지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간략하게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도 계속해서 고래들의 매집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더리움 transaction 수수료 추적 플랫폼입니다. 더 데일리 그웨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더리움이 자동 소각 메커니즘인 이아이피 일오오구를 갖다가 도입을 했었죠. 그런데 이게 지금 도입된 이후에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무려 백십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이 소각됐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그 물량은 어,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암호화폐를 제외한 그 어떤 암호화폐의 시가총액보다 많은 액수다. 그렇게 많은 액수가 지금 소각이 됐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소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이 이더리움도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더 상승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 분석 간단하게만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 하락을 하면서 알트코인 장세로 좀 일시적으로 전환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어제 하루 동안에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조금 상향의 움직임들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속 시원하게 뭔가 큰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네, 십이디 장표 한번 보시면은 지금 오십삼 케이에서 매도벽은 더 진하게 형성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진한 단계보다 약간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벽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지금 오십 케이 상단에 있던 요 구간이 깨졌는데 다시 이제 희미하게 형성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두꺼운 매수벽은 사십팔 케이에 형성되어 있죠. 고래들의 움직임도 어제와 비슷합니다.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는 지금 계속해서 횡보의 움직임들 관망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두 번째로 큰 보라색 고래는 물량을 전체적으로 좀 던져내는 추세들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고래는 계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고래들이 균형을 잡으면서 지금 가격이 비슷한 흐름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지금 계속해서 좀 어떤 무빙들이 그 전보다는 좀 커지는 모습들입니다. 위아래로 꼬리가 다 길어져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죠. 그럼에도 이 구간에서 굉장히 강하게 지금 저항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매물대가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이 구간을 지금 통과를 하게 되면은 더 가파르게 지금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면서 주간 종가를 마감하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하향 이탈하게 됐을 때는 요 구간, 매물대가 여기 조금 더 몰려있는 사십팔 점 오 정도의 구간에서 한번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 이십 이엠에이와 딱 겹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사십오 케이 정도 상단에서 어, 오십 이엠에이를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사십에서 사십사 사이에 굉장히 두텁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구간은 뭐 가장 강력하게 지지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하향을 하더라도 첫 번째는 요 구간들, 두 번째는 여기서 요 구간들까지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들, 만약에 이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오십팔에서 육십 케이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네, 전체적인 어떤 선물 거래 움직임들을 보시면은 좀 지지부진한 움직임입니다. 뭔가 활성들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죠. 가격도 지지부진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어, 미결제 약정은 조금 하향하는 추세들을 오히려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씨브이디 이상으로 봐도 현물 씨브이디는 계속해서 횡보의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고, 선물 씨브이디는 약간은 기울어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이 흐름들이 어떻게 이어질지는 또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매물대 움직임들을 봤을 때는 현 시점에 요 가격이 요 구간에서 위치를 하고 있고, 하단에 더 두텁게 지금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구간들을 좀 든든하게 지켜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십이에서 오십사는 좀 옅어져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들은 의지만 조금 더 낼 수 있으면은 쉽게 통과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우리가 함께 지켜봐야 되고, 그럼에도 매수와 매도세가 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계속해서 요 채널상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계속해서 여기 천장에 닿았다가 바닥에 닿았다가 이 과정들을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역시나 요 채널의 가장 상단에 닿았는데요. 만약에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갈 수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더 급속하게 상승 추세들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채널의 패턴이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이 비트코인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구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